<laughs> 뭐야 이거? 아, 이거 진짜 에픽. 아니, 이거 구슬 나올 확률이 낮은 건데 진짜. 아니 님들 이게 확률이, 이 유니크가, 이 필드 유니크가 나올 확률이 구슬 먹는 건 훨씬 낮아요. 아, 이게 뭐야 이거는. 그지 같은 거. 그 뭐야, 지금은 안 오는데 옛날에 이제 한참 잘하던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그 친구가 아 진짜 오늘 죽이. 개션 좀 귀찮지 않나요? 그거 1렙 올라가는 거 봐야 되기 때문에. 야, 오늘 진짜 왜 그러냐고. 실화냐? 아니 오늘 왜 그래 진짜? 뭔 날인가? 캡슐로 키워놓은 친구고, 마찬가지로 노전직 옆구리도 캡슐로 키워놓은 친구기 때문에 사실 한 개도 몰라요. 그 캐릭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잡기가 뭔지도 모르고 무슨 스킬이 있고 이런 걸 전혀 모르기 때문에 사실 헬파미어 돌려주는 게 무리가 있죠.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아, 빗자루 마나부름 나왔네요. 마나부름. 여기 빗자루 없나? 빗자루 없네. 좋아요. 세 번째 빗자루 안 써. 아! 아하! 오! 아! <coughs> 아! 방청극? 그래요. 뭐 첫 번째 에픽 방청극. 샤오나 도서관 무슨 뜻이, 저 뭐야 저게? 저런 것도 있어요? 다크 에덴은 뭐죠?
아, 미쳤나봐, 오늘. 오, 이거 원래 떴었나? 아, 떴었지, 원래 이거. 아, 이 마창. 아, 이거. 그때야 뭐 189개 주고 넘어가야 되니까 이제 그거 절반 주는 거였지만은. 안 줘요. 공짜로 주잖아, 이제. 뭐 이벤트 아니었으면 주는데. 가보다. 아하. 메탈라인. 메탈라인 그리브. 51%. 반짝임의 조각. 안 줘. 어? 퍽. 아니, 자수랬다. 안토는 뭐 잘 씹으니까. 이거 오늘 헬 얼마나 돌릴 수 있는 거야, 이러면은. 버닝이면. 가뜩이나 지금 에소도 얼마 없는디. 아, 장비 닌텐만 먹어요? 뭔 그런 그지 같은. 아! 흑컷? 여기서 자주 보이는 것 같다, 이거. 여러분들, 저 그거거든요? 5길 상위 연고시거든요, 이 친구. 푸컷? 이 친구 자주 보이네. 5길 상위 연구신데. 좋아요. 1800장? 아, 이거 막 여기서 나오는 거 아니야, 막 이러고. 뭐, 결국 저는 메탈라인 신발이 안 나왔기 때문에 2단을 정가를 했던 거지만, 나올 줄 알았다고. 아, 이거 말고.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니야. 아, 북딱봉. 반각이죠? 북딱봉. 안 쓰니까 뭐, 네. 패스. 개인적으로 다 별로인 것 같아요.
만들기가 귀찮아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아, 그래도 하나 나오는 무기인데 좀 잘 만들어주지. 발목, 나 물공인데? 아, 이거, 스펠번 나왔네요. 물공인데. 실화냐? 던파 끌 뻔했어. 진짜 장난 안 치고 그냥 끌 뻔했어. 헬 안 돌고. 와, 나 개 좋은 거 준다, 진짜. 할 말이 없다, 이거는. 해도 되는데 별로 기다리고 싶지 않아. 모노를 많이 모아놨잖아요, 그죠? 로컬딩은 근데 핀되면은 딜러니까 크게 상관없어요. 뭐? 어? 뭐야? 뭐 어떻게 봤어요, 님들? 버서커 말씀하시는 거겠죠? 버서커는 뭐 자수 성검이면은 자수 성검? 뭐야? 아이! 하, 이거 있는데. 뭐야, 이거 벨트야? 뭐지 이게? 아, 벨트 맞네. 아, 이거 있는데. 오길 벨트 나왔습니다. 얘랑 얘랑 반대로 나왔어야 되는데. 뭐지? 초대력 같은 것인 건가?
피맹 있는 것 같았구나. 네, 그렇습니다. 천년 상의가 없던 것 같은데. 너무 잘 나와, 이거. 이번 주 목요일날 나오는 그 뭐야, 타임라인 보면 예술이겠는데, 오늘? 네, 뭐 그렇습니다. 네. 하나 먹었네요.